안녕하세요, 로아입니다. 오늘은 전에 하다만 걸 이어서 할 건데, 일단 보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보트 하려면 나무석이 필요하네. 한 개를 좀만 더 캐면 되겠죠? 어제 제가 라임이랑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멤버 체리랑 같이 한 걸 올리겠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때 저희 마크가 너무 렉이 걸려가지고 못 올리게 됐어요. 오늘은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애들이 못 만나지 모르려고 해가지고 그래서 조금 불안불안하긴 한데 어떻게 가는 건지 모르겠다. 아, 저 배 운전 완전 못하는데 뭐라고 써있는데? 아, 몰라, 무시해. 발광석은 어디까지지? 그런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한 바퀴 돌기! 죄송합니다. 저는 조금 사기 좀 쳐가지고 하, 힘들군. 이래요. 그래, 그래, 힘들었죠? 죄송합니다. 제일 끝이 보이는군. 아, 남잔가? 남잔 것 같은데. 첨벙첨벙. 응? 뭐지? 아래 뭔가 특이한 게 아닌가? 아니겠죠? 힘들게 왔는데 여기 원주민을 찾아보자. 이거 원주민 또 제 사람 맞잖아. 여기다. 저기 집이 있어. 설마 식인종은 아니겠지? 가까이에서 보니 부서졌고 자살한 것인가? 이 근처 다리가 있을 거야. 뭔 소리야? 식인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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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인종. 잡아먹히는 거 아니에요? 그럴 것 같은데. 딱 그럴 것 같은데. 네, 올라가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하하.
것처럼. 오늘은 좀 빨리 끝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좀 바빠가지고 진짜 빨리 끝내야 되는데 어딘데 아무도 살지 않는데요. 귀찮은데 아무도 살지 않는군. 바다에 아무것도 없군. 여기도 아무것도 없군. 여기도 아무것도 없군. 여기 왜 올라왔군. 아, 짜증나군. 일단 내려왔으니까 아까 전에 여기에 다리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다리를 찾아봐야죠. 어쩌겠네. 나 뭐했니? 점프맵이군. 안 될 경우 물론. 당연히 안 되죠. 제가 이거 하면 천재예요. 마크 천재. 점프맵 힘들어. 이 구름 뭐지? 도로. 여기 왜 오셨나요? 몰라? 찾아보자. 어디선가 소리가 들리는데 뭔 소리? 뭔 소리가 들려? 이거 부수지 말라고 하지 않았나? 여기 다시 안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아, 여기다. 딱! 아, 군인, 넌 누구냐? 대화할 분위기가 아니야. 점프맵으로 도망가자. 싫다. 난 점프맵이 싫다. 왜냐고? 못하니까. 뭘까요? 깨석이겠죠? 개서라. 싫은데. 여기서 떨어지면 더 쥐지 않네요. 아, 착잡해. 아하하하. 제 옆에 휴대폰이 있어요. 하하하. 이거 진짜 들으면서 완전 좋았는데. So feeling 그대로만 I think about me.
주저하지 마, just wait. 이젠 준비가 됐어. 너를 내게 줘, 내가 갖겠어.
처음부터 다 날 보여줄 순 없지. 신비스런 분위기로 oh, yeah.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도 괜찮아. 자꾸만 미칠 것만큼 결국 너는 내게 오게 될 거야. 원한다면 내길 걸어도 좋아. 그냥 내게 말해줘. 내게로 다가가 널 차지하고 말 거야. Just feel it. 그대로 말해. Think about it. 주저하지 마. Just wait it. 이젠 준비가 됐어. 너를 내게 줘. 내가 갖겠어.
딴 사람과 다정한 네 모습을 yeah, 살며시 보여줄 거야. Oh yeah. 그에게는 조금 미안한 일이지만 널 갖기 위해서니까.
어쩔 줄을 몰라 하는 네 표정 어쩜 그리 숨기지를 못하니.
느낄 수가 있었어
내 곁에 그 사람
쳐다보는 네 시선. Just feel it. 그대로 말해. Think about it. 주저하지 마. Just wait it. 이제 준비가 됐어. 너를 내게 줘. 내가 갖겠어.
Just a feeling, that's what I can show you. Think about it, 기다리고 있어. Just a feeling, that's what I can show you. Think about it, 기다리고 있어. Just a feeling, just feel it, yeah. Think about it. 나도 맘이 편한 게 아니야.
혹시라도 네가 돌아설까봐
난 내게 말해줘. 나를 사랑한다고 기다리고 있잖아.
What you feel now? What you feel now? Hey! What you know now? To be real. Whoa.
하, 드디어 돌아온 루아의 목소리. 이건 들어볼 수 있는 블록이야. 마켓 수사이로 가자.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내가 좀 많이 건너뛰는구나. 나 수사이를 봤어. 수사 3을 봐야겠구나. 수사 3이 어디니? 수사 3이 안 뚫렸어. 그럼 드로버를 해야겠다. 핫, 거미줄. 막상 노래를 꺼보니 할 이야기가 없어. 하하하. Just a feeling, that's all I can show. 와, 내 발음 왜 이렇게 구려? 사다리, 번 사다리. 너무 쉽다. 그리고 이 동굴은 토끼가 맞네. 토끼를 죽였는데 말을 이게 뭐야? 무서워요. 토끼가 무섭대. 그래? 사다리 창고 내가 어디로 하자? 3. 부수세요? 내 머리 왜? 아, 틴티상 비상시에 가라는 데가 어디야? 지금 이 스토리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아무튼 여기야겠죠? 아, 자동 점프 때문에. Just a feeling, just a feeling. 경계야? 그래. 죽게 생겼네. 야, 여기 토끼야. 3일 했지 죽이러 가자. 잠깐, 스타일 두고 그러자. 길 보자. 안녕?
할 말이 없다. 다른 노래를 들어볼까? 잠깐만요. SS 같은 것도 있네. 아, 이 노래 되게 좋던데. 13분이다. 1분에 끝나겠다. 지라가 부른. 이건 지라라님이 부른 로스트원의 호곡이라는 노래를 짜증 유발 버전으로 불렀대요. 이게 한국어로 개사한 거라고 하니까 하는데 이게 제가 일본어로 들어봤거든요. 진짜 진짜 완전 웃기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우주평화를 이룰 수 있는 사람은 선생님, 엄마, 남구민, 그리고 명예로운 일이 같은 사람은 지라라. 나에게 필요 없어.
영어도 배우지 마.
한국 같지도 않은데?
알겠어? 숙제는
심해였네.
오늘의 숙제는 하지마. 그런데 왜 너희들은 같은 말이야. 왜 짜증내는 거야?
아, 지금 끊을게요.